Let's go! Twinkle, twinkle, ruby sophie change. It's gonna be alright. Twinkle, twinkle, ruby sophie change. It's gonna be alright. 내가 바래왔던 상상 모두 이루어진 나의 작은 little prince. 오늘 밤도 저 별이 반짝 놀랄 것 깜짝. 친구들아 웃어봐 활짝. 아무도 모르는 나만의 비밀. 주문을 외워봐, 주문을 외워봐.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새로운 모습으로 변해도 놀라지 말아요, 놀라지 말아요. 뭐든지 난 할 수 있어. 짜릿한 느낌, 꿈꿔왔던 소원 내가 이룰 수 있어. 소피, 소피, 루비, 루비. 소피, 소피, 루비, 루비. 다 함께 외쳐 twinkle 사랑스러워. 소피, 소피, 루비, 루비. 소피, 소피, 루비, 루비. 주문을 외워 twinkle 사랑스러워 baby.
악당 코랄과 호크아이가 자신들의 택배를 먼저 찾아가려고 짐을 뒤지다가 택배 배달 기사님을 다치게 했지 뭐예요. 그래서 우리가 부상당한 택배 기사님을 대신해 마을 사람들에게 택배를 배달하게 되었죠. 그런데 택배 상자 안에 있던 무언가가 사라진 거예요. 과연 사라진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어?
어떠냐비? 찾을 수 있겠냐비?
응?
야, 너 개코잖아.
아하, 나한테 맡겨두라고. 하. 어? 아, 근데 너도 개코잖아.
아참, 나도 개코지.
아, 이 냄새다.
이 냄새다. 저쪽이야.
여기야, 소피. 저쪽이야, 스피넬. 좀 비켜줄래?
왜 저래? 괜히 심술은.
심술?
그럼 먹어볼까?
그럼 먹어볼까? 와, 잠깐, 잠깐, 잠깐. 이렇게 예쁜 케이크는 사진부터. <laughs> 짠! 루비, 사진 안 찍고 먹고 있어. 아, 빨리 찍어줘. 그래놓고 지금 내가 심술 부린다고?
소피, 문제가 좀...
택배입니다.
택배입니다. 어? 소피!
악어가 쫓아와!
소피 무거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으아!
어?
남의 집 앞에서 이러시면 안 되죠. 그게 아니라.
택배 배달 왔어. 자.
우와, 택배다.
응?
어머, 괜찮아?
괜찮아.
박스야, 괜찮니?
내가 아니라 택배 박스 걱정한 거야? 아휴, 계단은 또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요즘 같은 계절에는 비타민을 꼭 챙겨 먹어야 해.
그렇구나.
어, 저기 봐!
우와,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목과 딱딱한 등껍질로 미루어 보아 이 동물의 정체는 꼬부기야!
아이,
꼬부기가 아니라 거북이거든. 아니야! 내가 동물 백과사전에서 읽었어!
어휴. 잘난 척하지 마시지.
아유, 같이 가. 아, 철분과 칼슘도 챙겨야 해.
어, 맞아, 맞아.
그렇지.
우와, 귀여운 토끼다.
꼬부기
나타나고 토끼가 나타난 걸 보니 이건 토끼랑 꼬부기가 달리기 경주를 하는 게 분명해.
난 누굴 응원해야 하지? 거북이 엄청 귀여운데 토끼도 엄청 귀여워. <laughs> 어떡해, 누굴 응원해야 할지 모르겠어.
현실에선 절대 꼬부기가 토끼를 이길 수 없지. 아니야! 거북이 이겨라!
찾았다, 비!
야, 오토바이가 오고 있어.
거북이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나 봐.
이 말썽쟁이 좀 보라비. 자기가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전혀 모르나 보다비.
두목님은 어디 가셨지?
아, 이상하네. 헛걸 봤나? <laughs> 이대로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네요.
그 거북이가
이 박스 안에 있던 애라고?
확실하다비.
동물을 택배로 주고받다니.
그래서 말인데 비.
어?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누가 배달 트럭을 뒤지는 바람에 문제가 생겨서요.
뭐요?
<laughs>
내 택배는 어떻게 된 거야?
저희가 찾아낸 건 이 돌멩이와 거북이뿐인데요. 혹시 어떤 걸 주문하셨나요?
그야 당연히.
경찰입니다. 동물 학대를 한 사람이 있다는 신고를 받고 왔습니다.
에?
애완동물을 택배로 주문했다고 하던데. 애완동물을 택배로 사고 파는 것은 불법이자 동물 학대입니다.
네? 제가 주문한 건 이 돌멩이인데요. <laughs> 아유, 이런 귀한 생명을 택배로 주문하다니요. 제가 그런 나쁜 짓을 했겠습니까? <laughs>
제대로 배달돼서 다행이네요.
그렇죠. <laughs> 저 희귀 거북을 길러서 비싸게 팔려고 했는데.
수고하셨습니다.
어?
내 작전 어때, 비?
아, 이건 비비가 받을 택배고, 그럼 이게 마지막 택배인가? 이걸 배달해 말어.
어? 무슨 택배인데?
아니, 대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아우, 아까 들키든 말든 그냥 확 빼내오는 건데.
택배입니다.
어? 이 목소리는...
스피넬 왕자!
두 분 앞으로 택배가 도착했네요. <laughs>
드디어 도착.
이걸 받으면 스피넬 왕자의 미션을 도와주는 거잖아.
아, 몰라. 난 일단 받을 거야.
코랄, 호크아이님, 택배 잘 받으신 거죠? 자, 그럼 택배 배달 모두 완료! 소피,
스피넬!
오늘의 임무 완료! 택배기사 소피 스피넬 미션 클리어!
우와, 팔, 다리, 어깨 안 아픈 데가 없어. 그동안 제 택배 배달해준 기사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루비, 나 어깨 아파. 안마해줘. 엄청 피곤했나 보네.
내 미션 도와주느라 고생 많지, 루비.
꼬마 왕자, 샤랄라 공주 케이크만 좋아하고. 내 걸도 맛있다.
혹시 오늘 하루 종일 나한테 심술 부렸던 게 케이크 때문이었어?
<laughs> 이제 이 마법 주문만 다 외우면
샤드 마법사님 간섭도 안 받고 우리가 이 마을을 몽땅 가질 수 있는 거야.
아니, 책이라더니 웬 벽돌?
마법 주문을 단숨에 외우는 방법은 없음. 뭐? 우리한테 사기친 거야?
잡히기만 해봐라. 호크아이의 저주를 내려줄 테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예뻐 너무너무 예뻐 듣고 싶어요 예쁘다는 그 말. 떨려 볼 때마다 떨려 어떡하나요 두근대는 내 맘. I 몰라 나도 몰래 사랑해 퐁당퐁당 퐁당 퐁당 빠졌어 너에게 푹 빠졌어. 머리 어깨부터 무릎 발까지 oh, 넌 너무 멋져 눈이 눈이 부셔 넌 어지러워 너 때문에 미쳐 기가 기가 막혀 너 내 마음 어떡해.